좀비 고등학교 에피소드 2 시작합니다. 눈 깜짝할 새에 벌어진 일이었다. 교장 선생님과 정체 모를 괴물은 창문으로 뛰어내렸다. 전편에서 머리 셋 달린 괴물을 쫓아서 교장 선생님이 갔었죠. 이제 주인공들이 교장 선생님을 따라서 운동장으로 간 것 같죠. 운동장에서 이제 좀비들을 물리치면서 교장을 한번 따라가 보는 스토리입니다. 전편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거 사냥하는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가시죠. 두 번째, 이제 교장 선생님을 따라가다가 생태학습공원에 도착을 합니다. 우리가 떨어진 곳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지하 공간이었다. 정신을 차리니 코를 찌르는 고약한 냄새가 풍겨온다. 여기서부터 아수라라는 몬스터가 등장하는데요. 얘는 아무리 때려도 죽지 않아요. 그래서 한 명이 어그로를 끌면서 여기 첫 번째 시작되는 지하 감옥 맵에서 빙글빙글 다른 동료들이 깰 때까지 돌면 됩니다. 이렇게 어그로를 끌다 보면은 다른 동료들이 깨줄 거예요.
지금껏 본 적이 없는 첨단 시설이 가득 차 있다. 그 어떤 소음도 들리지 않는 적막함이 두려움을 자극한다. 여기서부터 살짝 어려워지죠. 이제 G 몬스터가 갑자기 튀어나오기도 하고. 이제 주인공들이 드디어 엘리베이터를 타죠. 이 엘리베이터를 타면 지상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대요. 근데 갑자기 연구원이 나와요. 아니, 멍청한 쥐새끼들이 돌아다닌다더니 그게 네 놈들이었군. 탈출? 절대 못해. 너네들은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야. 절망해라. 내 회심작을 보여주지. 그리고선 무슨 주사기로 자기 팔을 찔러요. 몸이 부글부글 끓더니 커지죠. 하지만 위에서 교장이 쫓아갔던 머리 3개 달린 좀비가 떨어지면서 보스전이 시작이 됩니다. 여기서부터는 바닥에 빨간색 위협 표시를 보고 잘 피해줘야 돼요. 그럼 보스 잡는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스를 잡으면 보스가 쓰러져 있는 상태로 다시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요. 엘리베이터가 어디론가 도착을 하죠. 문이 열리는데 문에서 안 나오고 교장은 위에서 떨어져요. 좀비는 사실 아름다운 여성이었죠. 교장이 사랑했던 여자 같아요. 사랑했던 여자가 죽어서 그런지 교장이 흑화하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에피소드 2가 끝나고 에피소드 3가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. 안녕.